한국어를 잘하게 된 계기, 뭐 비법, 공부법 있으실까요?
그냥 열심히 공부하는 게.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 오늘은 수원시 내 고향의 일일 리포터를 맡은 저 수원이가 수원시청 앞에 와 있는데요. 와우! 왜 왔을까요? 박수 일단! 이곳에 온 이유는 수원에서 한국말을 제일 잘하는 외국인이 다 모여있다고 해. 그 현장을 한번 다 보러 나왔습니다. 과연 개구리보다 한국말을 잘할지. 제가 한국말 좀 잘하는 개구리거든요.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소통으로 성장하는 다문화 사회 제칠 회 내외국인이 함께하는 말하기 대회 함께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수원시 아나운서 윤미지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공연 정말 잘 봤는데요. 네. 저도 사실 치어리딩 끝나고 했습니다. 자, 제가, 제가, 제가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뭐 제가 못하는 게 없지만 그래도 더 전문가시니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로 한번 나, 나와서 알려주시겠습니까? 누가? 준비, 시작! 그럼 제가 한번 바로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뒤로 나와주세요. 와, 진짜 손을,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도, 돌리는데요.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됐죠? 네, 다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어, <laughs> 오늘 공연 잘 봐줬어요. 너무 고마워요.
그럼 지금부터 제칠 회 내외국인이 함께하는 말하기 대회 한국어 말하기 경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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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하이퐁에서 온 푸허이라고 합니다.
저는 희행입니다. 저는 베트남에서 온 희엔이라고 합니다.
필리핀 온 자니시라고 합니다.
태국에서 온 시리판이라고 합니다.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분들은 어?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그러게, 어, 그래, 어, 그래.
혹시 오늘 몇 등 하실 것 같으세요?
일 등이에요.
일 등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한번 퀴즈 한번 해보실까요? 퀴즈?
좋아요.
오케이! 하나만 뽑아주시면 돼요.
예.
아침밥 퀴즈. 나는 다리가 기어가는 걸 숨죽이며 보았다. 일 번 팽, 이 번 팽.
일 번이에요.
자, 일 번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제작진 정답 알려주세요! 이쁜 얼굴이 들어간 텀블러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제칠 회 내외국인이 함께하는 말하기 대회 시상식 곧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가 주최한 제칠 회 수원시 내외국인이 함께하는 말하기 대회 한국어 부문에 참가하여 이중언어 부문에 참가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일 등 최우수상 두 분의 모셨는데요. 와, 일단 박수! 일 등을 하시게 된 일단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꿈 아닌가 싶.
꿈 아닌가 싶다. 이게 현실인가 아닌가 싶다. 현실 맞습니다. 일 등 하셨습니다. <laughs> 한국어를 잘하게 된 계기, 뭐 비법, 공부법 있으실까요?
그냥 열심히 공부하는 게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함께 하시겠습니까? 스퀴즈?
좋아요.
좋아요? Let's go! 자, 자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서 같이 해주세요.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시골 찹쌀, 핵 찹쌀, 도시 찹쌀, 촌 찹쌀.
우와! 바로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골 찹쌀, 핵 찹쌀, 도시 찹쌀, 촌 찹쌀.
제 얼굴이 들어간 아주 귀여운 텀블러! 아, 제작진 고생했다 오늘. 선생님들 오늘은 다문화 축제 다녀왔는데요. 아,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저의 활약 잘 보셨나요, 여러분? 제가 말 제일 잘하는 청개구리입니다, 수원 청개구리.
수원이의 고향이자 다문화 가족의 제이의 고향인 수원시. 수원에서 언제나 행복하고 좋은 일로 가득하길 수원이가 응원할게요. 안녕.